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경상 목사입니다. 한 주가 다시 시작되어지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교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배드로전서 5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장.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케팅을 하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소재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불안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의 불안해하는 심리를 이용해서 물건을 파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불안한 삶 앞에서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이 염려와 근심은 불투명한 미래 앞에서 오늘을 살아야 하는 모든 인생 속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죄인들의 습관이 나오는데 그것은 항상 무언가를 쌓아 올린다라는 겁니다. 가인이 쫓겨나 유리하던 중에 그의 아들 에녹을 낳았는데 에녹은 성을 쌓고 그 성 이름을 에녹성이라고 짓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홍수의 심판이 두려워서 바벨탑을 쌓고 어리석은 부자는 창고를 짓고 곡식을 가득 채운 후에 자신의 영혼을 향해 안심하라고 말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성을 쌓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못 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이것을 쌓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염려하지 마. 잘 되겠지. 힘내. 설마 죽게 하겠어? 죽을 용기로 살아보자. 잘 될 거야. 하는 말들입니다. 이 말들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보면 모든 위로가 무엇 하나 확실한 대책이나 대안은 없고 막연한 기대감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러한 막연한 기대감이나 위로의 말이 아니라 염려를 이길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고 있거나 근심거리가 있을 때 왜 염려를 하지 말아야 하며 염려하지 않고 고난을 이기면 어떠한 유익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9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이 말씀이 위로가 되는 것은 2000년 전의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나 마찬가지로 고난을 당했고 순탄한 삶을 살지는 않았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고난이란 말은 원어로 파데마라고 하는데 그 뜻은 고난, 고통, 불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에게도 고통과 불행이 있다 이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고난과 고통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이러한 고난을 당할 때 항상 자기만 고난 당하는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방글라데시입니다. 이 방글라데시라는 나라는 우기만 되면 전체 국토의 70%가 물에 잠겨 수해를 겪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여름철에 태풍이 불고 비바람이 몰아치면 침수를 당한 가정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온 집안에 물이 가득 차서 전자기기는 방전이 되고 다 버려야 되고 옷이며 이불이며 젖어서 입을 수가 없고 마실 물조차 없는 상황이 된다면 과연 기분이 어떨까요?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국토의 70%가 물에 잠기는 나라가 행복지수 1위라는 것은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무엇을 말한 것일까? 잘 산다고 부자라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꼭 행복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 안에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주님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은 아무런 죄도 없이 매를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수치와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고난이 중에 있다면 그 고난이 나에게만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 속에는 함께하는 성도들이 있고 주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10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모든 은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본문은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잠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은 영원과 비교하면 짧은 것입니다. 이것은 앞으로 우리가 받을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과 비교하면 아주 작고 가벼운 것입니다. 결코 길지 않고 영원하지 않으며 무겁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견딜 수 있습니다. 이 고난은 결코 우리를 죽이거나 망하게 하지 못하지만 우리에게 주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염려입니다. 고난이 우리를 직접적으로 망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를 망하게 만드는 방법은 우리의 마음속에 염려하는 마음을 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5절의 말씀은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말씀합니다. 우리가 밤새 머리를 싸매고 염려해도 문제들 중에서 어떤 것 하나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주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또 다른 이유는 사단이 이러한 염려를 통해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이 염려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넘어뜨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7절의 말씀에서 염려를 주께 다 맡겨버리라고 말씀하고 8절에서 근신하고 깨어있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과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먼저 방법입니다. 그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맡겨버리라 하는 이 말은 헬라어로 에피립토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뜻은 던져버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염려는 아무 가치가 없으므로 그냥 주님께 던져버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 주님께 맡겨드리라, 즉 던지라는 말은 인간의 의지에 강조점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염려가 찾아올 때 의지를 갖고 염려하지 않으려고 믿음으로 그것들을 이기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않기 위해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죠. 염려라는 것은 인간이 자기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걱정하는 것입니다. 염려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을 무시하는 교만함의 문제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염려될 만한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겁니다. 돌본다라는 말은 걱정하다, 염려하다 또는 괴로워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 돌보심은 심지어 우리를 걱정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대신 염려하시고 우리가 당하는 고통으로 인하여 괴로워하실 정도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고난을 염려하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고 통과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유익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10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고난의 시간은 우리를 온전케 하며 굳건하게 하며 강하게 하고 더를 견고하게 하시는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온전케 한다라는 말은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온전케 하다라는 것은 준비하고 회복하고 완전하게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고난받은 후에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 후에 회복의 은혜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회복은 고난 가운데 상처받은 우리의 영과 육신을 고치거나 회복시켜서 완전케 하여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이 우리를 찾아올 때 그것에 맞서 싸우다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시길 바랍니다. 잠시 있을 고난의 시간을 믿음으로 이겨 회복의 은혜가 충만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이러한 믿음으로 깨어있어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찬송가 337장, 이전 찬송 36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주시는 이 말씀의 은혜를 따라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길 원합니다. 함께 해주시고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 우리가 이 시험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우리의 연약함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이 고난들을 맞이하여 주님, 우리 가운데 염려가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 가운데 이러한 유익과 기쁨들이 차고 넘치길 원하오니 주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믿음으로 맡겨드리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